안녕하세요, 회원님. 박쌤입니다. 오늘 또 어떤 글자들이 한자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하지요? 버뜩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제일 첫 자가 끌 봉. 예, 끌봉자입니다. 예, 획수는 7획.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딱 크게 썼습니다. <laughs> 진짜 크게 썼다. 예, 7획 나왔습니다. 요 다 7획, 7획, 7획에다가 이제 나머지 자만 더해주면 총 획수 나옵니다. 아이고, 뭔가에도 크게 썼다. 자, 끌 봉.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뭐, 요렇게 돼가 있고, 글자가. 요렇게 만나졌네요. 자, 요거를, 잠시만요. 요 부수 뭡니까? 자, 부수 하면은, 좀 제일 위에 거 요거 해야 되겠지요. 해야 되는데, 아직 이게 뭔지 빨리 말이 안 나오지요. 예. 요게 부수인데, 요게 무슨 자냐 하면요. 뒤져올치. 아이고, 요거 뒤져올치입니다. 뒤져올치. 뒤져올치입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십시오, 회원님. 부수 중에 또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게. 뒤져올치보다 조금 올라왔지요. 예, 요거는 뭐라고 읽느냐 하면요. 천천히 걸을새. 예. 아, 이거 진짜 제가 제일 힘들게 공부한 게 이겁니다. 도저히 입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에 제가 이제 터득했죠. 아, 공부는 우아하게 하면 공부가 잘 되겠습니까? 절대 공부는 우아하게 못 합니다. 무식하게 해야 됩니다. 자, 뒤져올치는, 예, 저 글자도 이거보다 좀 단순하지요. 또 한자 자체도 요거 보세요. 요거 좀 더 올라왔지요. 예, 그래서 거기서 제가 구별했습니다. 글자도 작고, 글자도 작고, 요 획수도 요보다 요 좀 뭐 덜 올라왔으니까 뒤져올치. 예, 야는 이거보다 더 복잡하고 글자도 많다고 천천히 걸을세. 이러니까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도저히 이게 제일 안 해야지더라고요. 요건 천천히 걸을새고 야는 뒤져올치입니다. 자, 그러면요, 뒤져올치를 했죠. 뒤져올치하고 뭡니까? 요 글자. 자, 오늘 또 요 글자. 아유, 오늘 막 이상한 글자가 자꾸 나오네. 요거는 무성할 봉자입니다. 예, 무성할 봉자입니다. 예, 요런 글자는 좀 급수가 올라가고, 한자 한문, 전문 지도서 한문 공부를 하면 이제 요런 게 좀 나오거든요. 무성할 봉 또는 예쁘다는 뜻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요거를 공통적으로 풀이하자면은 무성할 봉으로 다 풀이하겠습니다. 예, 뒤져올치하고 무성할 봉자가 만나가지고 끌 봉이라는 한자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예, 무성한 거를 흙이고 뭐 풀이고 나무를 예, 끌어올렸다 이 말입니다. 뭔가 끌어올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 보면은 뭐든지 끌어올리다, 끌다, 뭐 잡아당기다 요런 아마 뜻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예, 그래 끌봉으로 글자가 하나 만들어졌다고 전부 다 봉봉하고 지금 먼저가 지금 뭐 방이고 변이고 이거 뭐 어딥니까? 막 차지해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부수만 가면은 한자가 이제 새로운 한자가 하나씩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글자는요. 예, 만날 봉. 예, 만날 봉. 몇 액입니까? 11획. 부수는요. 요거는 이제 부수 바로 나오지요. 쉬엄쉬엄 갈착. 예. 바로 뜻풀이 들어갑니다. 쉬엄쉬엄 갈착에다가 요거 뭡니까? 요거. 끌봉. 예. 이렇게 만나졌지요. 예, 풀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만나면 이렇게 되고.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 끌봉이랬지요. 예. 끌리는 데가 있으니까 어디 가는 거예요. 어디 갑니까? 만나러 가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 만나러 가면 내 마음이 끌려가지요. 가기 싫은 거 안 가지요. 예. 끌리는 데가 있으니까 갑니다. 만나러 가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요. 요 서로 상자입니다. 서로상, 상봉. 이 단어 되지요? 상봉. 예. 상봉, 서로 상자, 상봉. 예. 이산가족 상봉, 이산가족 상봉. 몇 년도고, 85년도인가. 아이고, 그때 난리 났었지요. 나는 평생 흘릴 눈물을 그때 다 흘린 것 같아요. 얼마나 울면서 보고 보면서 울었는지. 예, 남북 분단으로 인해서 헤어진 가족들 첫 상봉. 예, 그때 상봉, 요 봉자 쓰면 됩니다. 진짜 많이 울고, 아, 딱 많이 보고 참. 다들 생각나지요? 자, 그 다음 자 무슨 자입니까? 예, 꿰맬 봉. 예, 17획 나왔습니다. 17획. 예, 부수는요, 실사. 예, 실사입니다. 부수는. 자, 바로 들어갑니다. 실사에다 뭡니까? 요 앞에 한 거, 만날 봉. 예, 만나게 해서 실로 꿰맬 봉 아닙니까? 예, 만나게 해서 실로 꿰맬 봉. 우리가 꿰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쪽 천, 이쪽 천, 배. 요렇게 만나게 하든지, 요렇게 만나게 하든지, 만나야 꿰매죠. 예, 서로 만나게 해가지고 실로 꿰맬 봉. 예. 아, 또 우리 요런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자성어가, 예, 요 하늘 천자지요. 천. 요거는 옷의 자지요. 의, 없을무, 꿰맬 봉. 예, 그래서 천의무봉. 예, 이 글뜻으로 풀이하자면은 하늘천이니까 하늘의 옷은 꿰맨 자국이 없다 이 말입니다. 예, 글뜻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속뜻이 있습니다. 진짜 안에 숨겨진 뜻은 어떤 일의 완벽함을 말합니다. 흠잡을 데가 없는 거.
특히 또 어디에 많이 쓰냐 하면요, 시나 문장 같은데 아주 자연스럽게 매끄럼하게 쓰는 글, 그런 걸 우리가 참 칭찬할 때, 감탄할 때, 야, 그 시, 그 문장, 그 글 참 천의무봉이다 이랍니다. 매끄럼하게 자연스럽게 잘 써졌다고. 예, 천의무봉. 오늘 사자성어 또 하나 배워봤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자입니까? 벌 봉. 예, 벌 봉 13획 나왔고요. 부수는요, 예, 벌레충. 예, 벌레충이죠. 벌레충. 예, 바로 들어갑니다. 벌레충하고 뭡니까? 요거 끌 봉. 벌레충하고 끌 봉. 자, 풀이 나갑니다. 벌레 중에, 벌레는 벌레인데 끌고 밀고 아주 단결심이 최고 강한 벌레가 뭔지 압니까? 벌입니다. 벌. 생각나시죠? 맞죠? 예, 벌들은요, 단결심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한 마리 잘못 건들면 어쩝니까? 벌떼같이 덤벼듭니다. 한 마리만 잘못해도 가가 저그 집 식구 다 되고 벌떼같이 덤벼든다 하지요? 예, 벌 봉, 예, 봉밀, 꿀밀자, 예, 꿀밀자, 움직면이죠. 집을 반드시 필자, 반드시 지어놓고 사는 벌레가 벌입니다. 벌집에 가면 꿀이 있습니다. 꿀밀자입니다. 꿀밀, 예. 봉밀, 봉밀, 꿀, 이렇게 또 단어 맞추면 되겠죠. 다음 자는 봉우리 봉자지요. 봉우리 봉. 예, 열액 나왔습니다. 열액. 예, 부수는요. 부수 너무 쉽죠. 매산. 그죠? 매산. 예, 매산입니다. 자, 봉우리 봉은 부수가 매산이고. 자, 그러면 해자해 올게요. 자, 매산에다 뭡니까? 요거. 끌 봉. 예, 산이 끌어올리니까 봉우리 된 거예요. 예, 끌어올린 산이 봉우리입니다. 그리고, 아, 이 봉우리 봉자라고 이거 잘 배웠는데 어디 가니까, 아, 요렇게 나오면 또 못 읽어요. 요것도 봉우리 봉자입니다. 산자가 머리에 붙으나 변에 붙으나, 예, 봉우리 봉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쑥 봉, 예, 쑥 봉. 획수는 15획이고요. 예, 부수는요? 부수는 풀초겠죠. 풀초. 예, 바로 해자 나갑니다. 한번 풀어봅시다. 예. 자, 풀면 뭡니까? 요거 여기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예, 풀이 서로 만나가지고, 풀이 서로 만나면은 좋다고 서로 헝클어지고 밀고 당기고 정신없이 크는 게 뭡니까? 쑥입니다. 우리 그러죠? 아이고 쑥대밭이다 이러죠. 쑥밭에 가면 정신없습니다. 아주 또 번식력도 강해요. 쑥봉. 예, 우리 금강산 중에서 금강산이 하도 유명해가 막 그냥 막 총체적으로 금강산 하긴 하지만은 봄에는 금강산 그대로 하고, 우리가 여름에 뭐라 합니까? 봉래산 한다니까. 봉래산. 쑥봉자지요. 명아주랬자. 예, 봉래산. 예, 봉래산. 그러면 여름에 뭐 쑥이 많이 난다 이 말입니까? 그게 아니고 쑥은 정신없이 많이 난다 했죠. 시퍼렇게 많이 나. 그 말은 여름 되면은 그 뭐랍니까? 활엽수 있잖아. 활엽수. 그런 것들이 아주 무성하게 많이 나가 녹음이 우거지고 아주 나무들이 막 시퍼렇게 많이 우거졌다는, 그늘이 이제 진하고 뭐 하여튼 나무가 많이 우거졌다는 그런 뜻이죠. 뭐 쑥이 많이 났다 하는 게 아니고, 예, 봉래사입니다. 다음에 시간이 나면은 사계절 공부를 다 할 건데 일단 오늘 그냥 말만 한번 해볼게요. 봄에는 금강산 그대로 합니다. 금강산. 예, 여름에는 봉래산 합니다. 오늘 쑥봉 배웠죠? 봉래산. 예, 그럼 가을에는 단풍이라고 풍악산 합니다. 풍악산. 겨울에는 개골산, 다 개자를 쓰고 뼈골자를 씁니다. 전부 다 낙엽이 다 떨어지고 뼈만 남았다고 개골산. 예, 금강산이 이렇게 유명해가 사계절의 이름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에 시간 나면은 그것도 다시 한번 이제 천천히 한번 우리 공부해 봅시다. 여름에는 금강산을 보고 뭐 한다고요? 봉래산이라 한다고. 봉래산 쑥봉자 썼지요? 예, 복습해 봅시다. 자, 끌 봉, 만날 봉, 꿰맬 봉, 벌 봉, 봉우리 봉, 쑥 봉. 예, 다 지었습니다. 자, 요거는 끌 봉. 예, 뒤졸치하고 무성할 봉자 만나가지고 봉. 요 전부 다 봉봉봉 다 차지하고 있었지요. 예. 자, 이 끌 봉이랬지요. 끌리는 데가 있으니까 만나러 간다. 그죠? 여긴요, 서로 끌어다가 실로 꿰맬 봉. 예. 그 다음에 끌고 밀고 대단한 벌레, 협동심이 강한 벌레, 벌 봉. 예. 예. 산이, 예, 끌어올린다고 봉우리봉. 예, 요거 회원님 요렇게 해도 봉우리 봉자입니다. 이렇게 해도 산자가 이렇게 변해와도 봉우리 봉, 요래 붙어도 봉우리 봉자, 요래 읽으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풀은 풀인데 서로 밀고 당기고 정신없이 크는 거 쑥봉. 예, 요래 가지고 또 오늘 봉으로 음이 나는 거를 해봤는데 요거 다 형성자입니다. 형성자. 아이고 참 오늘 또 정신없이 뭐 쑥도 정신없고 정신없었죠. 그래도 다음 일주일이란 기간이 있으니까 다음 목요일 될 때까지 요거 많이 써보시고 하세요. 너무 밀리면은 아주 공부할 때 정신없습니다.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다시 만나요.